안녕하십니까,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완전히 눈 속에 파묻혀 있는 것 같은, 예, 그런 자세죠. 와, 장난 아닙니다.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눈이 정말 많이 왔거든요. 정말 많이 왔는데, 아, 제가 오늘 뭐 하러 왔냐? 뽕나무 상황버섯을 좀 찾아볼까 해서 산을 찾았습니다. 아, 일단은 하나 보이긴 해요. 제가 꽤 올라왔는데 정말 개고생하고 올라왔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, 아, 이걸, 여기를 지금 어떻게 건너가야 되나 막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, 아이고, 아이고. 오우, 씨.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으아사 눈이 엄청나게 와 있거든요. 아, 뽕나무들은 조금씩 조금씩 보여요. 보이는데 지금 제 눈앞에 저거는 상황버섯 맞는 것 같아요. 맞는 것 같아. 제가 걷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, 제가 왜 이렇게 힘들어 하는지. 자, 저, 저 나무거든요. 저 나무에 균이 붙어 있긴 한데 한번 보세요. 제가 어떻게 걸어가는지. 어떻게 해야 되니? 이거, 어씨, 이거 안 되겠는데? 지금 눈이 제가 밟으면 쑥쑥 들어가가지고 완전히, 예, 완전히 이거 보세요. 이만큼 들어가. 그냥 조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, 예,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. 이건 뽕나무가 맞아요. 뽕나무가 맞는데 한번 잘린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맞아, 맞아. 뽕나무가 맞아. 으싸. 맞아, 맞아. 어, 여기도 있다. 아, 아, 아. 지금 보시면 여기도 뽕나무 상황이 있거든요. 아, 이거 이 나무를 다 걷어내야 되나? 지금 저 안에 상황버섯이 있어요. 두 개나 있는데, 그리고 이거, 예, 상황버섯은 맞고요. 근데 이게 나무가 숙주목이 다 돼가지고 밑에는 없나? 와, 눈 쌓인 거 봐라. 장난 아니다 진짜. 오, 씨. 대박 대박. 아, 없나 더?
아, 상황버섯은 이게 단데 요거하고 이 뒤에 이렇게 있어요. 일단은 아, 얘도 작기는 해요. 크진 않은데 그래도 아, 상황버섯을 봤습니다. 지금 이 속에 있는 게 이게 그나마 좀 크네. 아, 아, 일단은 오늘 제가 이거를 치고 들어갈 거예요. 저 안에까지 엄청나게 치고 들어갈 건데 봐보세요. 이거 빠지는 거 완전 개고생입니다. 개고생 진짜. 아, 그래도 갑니다. 쭉쭉 가보겠습니다. 지금 이건 백 퍼센트 뽕나무 상황이 맞거든요. 아, 한번 볼까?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까? 아, 저, 아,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질 못하겠네. 아, 으쌰, 으쌰, 으쌰. 아, 또 없지? 이 썩은 나무들의 썩은 나무 속에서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상황이. 보세요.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아, 딱 기가 막히다, 얘는. 우와, 여러분 보이시죠? 상황버섯 두 개. 이야, 이쁘다, 이뻐. 이야, 찾았어. 으, 찾았어, 찾았어. 아, 지금 이 나무를 다 뒤집어 볼 수는 없는데 어찌됐든, 야, 이 나무 진짜 뭐지? 아, 더 있을래나? 다 뒤집어 봐야 되나? 또 봐보세요. 꽤 커. 네, 꽤 큰 게 두 덩어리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야, 이쁘다. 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아, 자, 이제 하나 찾았으니까 어쨌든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 있어야지. 당연히. 내가 누군데. 아, 좋아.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. 아, 대박. 아, 지금 아, 엄청 멀리 올라왔거든요. 아, 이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봐야 없을 것 같아요. 예, 뭐 있을 수는 있겠는데 걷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뭐, 아, 눈이 그냥 허벅지야, 허벅지. 웬만하면 허벅지라서. 아, 지금 아, 계속 걷고 있어요. 계속 뽕나무 상황버섯을 찾으려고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, 아, 제가 지난번에도 뽕나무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갔잖아요.
뭐 요즘은 재배도 많이 된다고 해요. 예, 뽕나무 상황버섯이 재배도 많이 된다라고 이제 하는데, 이 자연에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. 이 이렇게 막 자연재해를 그대로 몸으로 맞은 뽕나무 버섯, 예, 뽕나무 상황버섯, 그걸 찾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키운다 뭐 이런 거 말고 자연 그대로 비 맞고 바람 맞고 눈 맞고 뭐 동물이 막 치고 가고, 예, 그런 자연 그대로의 뽕나무 상황버섯을 찾는 겁니다. 일단 아, 여기서 이제 또 방향을 바꿔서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아, 이쪽으로 갈라 그랬더니 아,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요까지만 올라왔다가 넘어가면서 또 한번 확인을 해보고, 그러고 또 찾는 걸로, 뭔가 보이면 바로 여러분들께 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으로. 와, 또 넘어왔어요. 넘어와서 아, 요 나무, 아, 저 위에 보면 말굽이 하나 붙었어요. 좀 당겨 보여 드릴게요. 이렇게, 그렇죠. 요거, 요게 말굽이에요. 말굽인데 꽤 높아요. 네, 올라갈 수가 없어. 네. 자, 이제 이 골창에 또 뽕나무들이 보이거든요. 썩은 나무도 보이고, 그러니까 이쪽으로 해서 조금 보고, 그러고 다시 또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 봐야죠. 야, 씨, 힘들다. 어, 걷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발바닥에 쥐 올라 그랬지. 아, 엄청 힘들어. 아, 가보겠습니다 또. 아, 보세요. 아, 이게 한 발 한 발 요 조금 넘어오는 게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. 근데 아, 여지없이 하나 봅니다. 작지만 뽕 상황을, 뽕나무 상황버섯을 봅니다. 작지만 바로 이 나무거든요. 이게 죽었어. 나무가 나무가 죽었는데, 네, 완전히 죽었어요. 아, 땀에. 근데 오, 이쁘게 달렸습니다. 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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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상황버섯 보이나요? 아샤. 아, 이 뽕나무가 맞아. 맞아, 맞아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나, 두 개, 저 밑에 종균도 있고, 아, 요 밑에 또 하나 있네. 아, 이 반대쪽은 아, 좀 큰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없네. 자, 어쨌든 또 하나 봅니다. 아, 이제 저쪽까지만 갔다가 마무리 지을 거예요, 여러분. 아, 더는 못 가겠어. 죽을 것 같아요. 아, 일단 움직여 보겠습니다.
어, 제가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. 예, 거의 다 내려왔고요. 이제 뭐 차랑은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, 그래도 오늘 와가지고 뽕나무상황버섯 총 덩어리 수는 다섯 개를 봤어요. 예, 작지만 세 개가 한 나무에 붙어 있던 거, 그 다음에 두 개가 붙어 있던 거, 아, 누룽지까지 하나 더. 예, 그래서 총 여섯 개를 봤네요. 여섯 개를 봤는데, 아, 정말 쉽지 않은 산행입니다. 요즘같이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고, 또, 아, 이게 언제 어느 순간에 위험이 있을지 모르거든요. 왜 그러냐면 눈 사이에, 예, 돌이 그 밑에 있으면 그 사이가 구멍이 생기면 다리가 들어와서 아예 부러지는 경우도 가끔 있으니까, 예, 산행하실 때 좀 조심하시고요. 아, 구정입니다. 구정. 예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즐거운, 아주 즐거운, 예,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상 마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산삼이랑약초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규였습니다.